예. 예, 인천 아시안게임 조직위원회 사무총장 겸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권경상입니다. 오늘 인천 아시안게임에 관련한 남북 실무접촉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남과 북은 금일 판문점 우리 측 지역 평화의 집에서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북한팀 참가 관련한 실무접촉을 가졌습니다. 쌍방은 총 삼 회의 전체회의를 통해 제반 문제를 협의하였습니다. 우리 측은 국제 스포츠 행사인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에 북한 참가에 환영의 입장을 전달하고 관련 문제는 기본적으로 국제관례와 대회 관련 규정에 따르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입장을 표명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실무 접촉을 통해 북쪽의 대회 참가와 관련한 구체적 사안들에 대한 조속한 확정이 필요하다는 입장도 전달하였습니다. 이에 북측은 선수단과 응원단 규모가 각각 삼백오십 명이라고 밝혔으며 선수단 응원단 이동, 경기 진행, 신변안전 보장, 통신 보장 문제 등에 대한 입장을 우리 측에 전달하였습니다. 오전에는 북쪽의 입장을 주로 청취하였으며 오후 접촉 시에는 차질 없는 대회 준비 차원에서 북측이 제기한 사항들에 대하여 우리 측이 기본 입장을 설명하고 필요한 사항에 대해 북측의 구체적인 설명과 확인을 요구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북측은 우리 측 회담 태도를 회담 파탄 행위라고 왜곡 주장하고 일방적으로 회담 결렬을 선언하고 퇴장하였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일방적 태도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하고 우리 측은 북한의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참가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